예, 할렐루야. 예, 어제 우리는 요시야 왕이 어, 이 유월절 그리고 그것 가운데서 하나님의 어, 의와 하나님의 바른 길을 잘 완수하였던 모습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어, 근데 오늘은 바로 그 이후 어, 요시야의 어, 이 죽음과 그리고 그의 인생 마무리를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어, 요시야가 나이가 몇 살에 죽었냐면 어, 이 삼십구 세, 채 이제 사십 세를 채우지 못하고 어, 요즘으로 말하면 요절을 하게 됩니다. 어, 그런데 이 요시야가 죽던 그 후, 어, 죽은 후에 어, 결론적으로 유다는 어, 경랑에, 역사의 경랑에 휘말려서 채 이십삼 년인가요? 이십삼 년을 버티지 못하고 어, 이 나라의 어, 이 운명을 다하게 되는데요. 어, 그렇다면은 이제 요시야는 어, 유다 왕국의 마지막 불꽃이요, 어, 유다 왕국의 마지막 희망으로 어, 남은 사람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요시야가 죽는 상황을 어, 이제 살펴보면 우리가 좀 의아한 부분이 있는데요. 어, 지금 어떻게 죽냐면 애굽 왕과 싸우다가 어, 므깃도라는 곳에서 전투를 하던 중에 어, 그것도 어, 직접적인 사이는 어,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어, 변장한 채 활을 맞고 죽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당시의 어, 상황을 좀 지금하고 비교를 하자면 이런 건데요. 어, 한국이 혹은 조선이 중국하고 싸워서 어, 게임도 안 되는 싸움이죠. 그 싸움에서 왕이 죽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왜 요시야 왕은 이렇게 무모한 전쟁을 하게 되고 그 전쟁 가운데 어, 굉장히 어, 정말 너무 뜬금없는 죽음을 당하게 되었을까? 어, 그가 어, 죽게 된 동기는 도대체 무엇일까라고 했었을 때 어, 사람들의 의견은 어, 이 뭐냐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다라고 말을 하지만 이제 그것은 이제 거의 그 외적인 부분이고요. 내면을 읽어보면 조금 다른 이야기들을 말씀 속에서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함께 이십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이 모든 일 후 곧 요시야가 성전을 전동하기를 마친 후에
애굽 왕 느고가 유브라데 강가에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왔으므로 요시야가 나가서 방비하였더니.
지금 봤더니 이런 겁니다. 애굽이 갈그미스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애굽이 갈그미스로 올라간다는 건 전쟁을 한다는 것인데요. 갈그미스 지역은 어느 지역이냐면 지금 이, 여기, 이곳이 뭐 여기가 어, 유다다. 그러면 애굽은 요, 어, 이 남서쪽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앗수르는 어, 북동쪽에 위치해요. 그리고 어, 유다의 어, 남동쪽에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근데 갈그미스는 어디냐면은 어, 유다의 어, 이 북동쪽에 해당하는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어, 상황을 한번 따져보면 이 앗수르라는 곳인데요. 그러면은 어, 애굽이 앗수르를 치러 가는 것일까? 애굽이 앗수르를 치러 가다가 요시야가 그 길을 막아서 어, 애굽이 어, 비켜, 우리는 지금 갈그미스로 가는 거야. 이렇게 하는데 요시야가 무턱대고 어, 나는 길을 못 내줘 이렇게 하고 싸우다가 갑자기 죽은 것처럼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것은 좀 해석상에 좀 문제가 있는데요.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왔으므로 라는 이 말은 좀 바꿔서 해석을 해야 되는데, 원어상의 해석은 갈그미스에 올라갔으므로, 올라왔으므로입니다. 어, 그렇다면 갈그미스를 왜 올라가냐가 중요한 건데요. 전쟁을 하러 간 것은 맞는데 어, 갈그미스에서 전쟁하고 싸우는 대상은 앗수르가 아니라 바벨론 연합군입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그 국제 정세가 어떻게 되냐면 요동을 치고 있었었는데요. 이 바벨론이라는 이 제, 제, 이 나라가 이제 제국이 돼서 신흥 강국으로 막 커져 나오기 시작할 때였습니다. 그런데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와 그 옆에 있는 메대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이 두 나라가 합쳐서 연합군을 조직합니다. 그래서 일종의 자기를 예전에 괴롭혔던 이 앗수르를 복수하기 위해서 복수 혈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메대와 바, 바벨론 연합군이 어, 힘을 합해서 이 자기를 괴롭혔던 이 앗수르를 공격을 했고요. 이 둘의 싸움에서 앗수르가 패배를 해요. 그래서 앗수르라는 왕국이 멸망을 하게 되는데, 이 앗수르의 전쟁 가운데 살아남은 어, 일족들 그리고 왕족들 혹은 앗수르 군대들이 어, 예전에 어, 아브라함이 살았던 하란이라는 곳에 모여서 반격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 하란 근처가 바로 갈그미스예요. 그런데 자기들의 힘으로 싸울 수가 없으니까 어, 이 아수르라는 나라가 도움을 청하게 됐어요. 그 도움을 청한 나라가 어디였겠어요? 애굽이었습니다. 당시에 애굽과 아수르의 관계는 한때는 적으로 싸운 적도 있었으나 그 후에 서로 화친을 해서 서로 동반자적 관계를 갖고 있었던 나라였습니다. 이것이 애굽에게도 좋고 어, 아수르에게도 좋던 것이 바벨론이란 나라가 점점 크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서로 그래서 견제를 한 건데 지금 바벨론과 메대 연합군이 아수르를 무너뜨린 어, 기원전 육백십이 년 후에 어, 애굽에 있는 느고라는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한 아수르가 이제 함께 연합을 해서 바벨론과 싸워서 전쟁을 뒤집으려고 역전시키려고 하는 그 찰나예요. 그래서 대군을 이끌고 최대한 예루살렘에서 떨어진 유대 해변길로 이제 갈그미스라는 곳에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아수르라는 곳을 치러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올라가는 길이 요시야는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왜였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요시야와 그리고 그의 뭐 할아버지 히스기야가 가장 힘들어하고 요시야를 괴롭혔던 나라는 어디였습니까? 아수르라는 나라였어요. 그래서 히스기야 왕 때는 산헤립이라는 아수르 왕이 와서 유다를 거의 다 삼킬 뻔한 일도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 그 나라가 망해 있었고 또 그 나라가 지금 뭐 어떻게 보면은 기울어 있었기 때문에 요시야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고마운 일이었어요. 자기를 괴롭히던 나라가 약해졌으니까. 그리고 어떤 의미에서는 그 나라를 공격해준 바벨론 연합군이 되게 어떻게 해요? 마음에 들었겠죠. 왜냐하면 적의 적은 친구라고 생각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지금 이 상황에서 애굽이 자기가 싫어하는, 요시야가 싫어하는 아수르라는 나라를 공격하려고 하니 요시야 생각에는 아, 이러다가 만일에 아수르가 다시 재기를 해서 그 나라가 커지면 우리를 또 괴롭힐 거 아니야.
유대를 또 괴롭힐 거냐, 막 이런 계산이 깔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애굽왕이 어, 앗수르를 도우러 가는 길을 막아야 우리 민족에게 도움이 되고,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보면 좀 힘을 쓸 수 있는 상황이 되겠구나 해서 어려운 전쟁이 될 것은 확실하지만 어, 그것을 어떻게 보면 어떻게 해요? 어, 완수하는 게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된다는 생각에 전쟁을 하게 된 것이에요. 그런데 그 전쟁에서 이제 어, 이 느고라는 애굽왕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함께 이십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유다 왕이여, 내가 그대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내가 오늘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요 그와 더불어 싸우는 족속을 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사 속히 하라 하셨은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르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노라. 하나. 어, 한마디로 지금 어, 느고라는 애굽왕이 아유 그냥 우리 내비둬, 너랑 상관이 없어. 지금 앗수르 도우러 가는 거니까 그게 하나님 뜻이니까 그냥 잠깐 저기 눈 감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어, 큰 싸움이 난 거예요. 그냥 지켜보기만 해도 되는데 어, 두 싸움에서 이기는 편 우리 편이 아니라 어, 나 괴롭혔던 편, 편이 나쁜 편? <laughs> 나 괴롭혔던 편, 어, 싸워주는 그 저, 저쪽 편이 좋은 편, 뭐 이렇게 이제 어, 편을 들기 시작한 거죠. 이 상황 속에서 어, 애굽은 못마땅한 거죠. 내비둬, 니네 일이 아니야. 그러면서 요시야에게 친히 편지를 보내서 싸움을 걸지 않도록, 싸움에 끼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시야는 어떻게 합니까? 이십이 절에 보니까요, 변장하고 싸우려고 갑니다. 이게 거의 나라의 운명을 건 거예요, 이 싸움에. 그래서 어, 이 길을 좀 막아야 앗수르도 망하고 우리 유대도 살고 막 이런 이 국제적인 계산과 또 셈법이 깔려서 요시야가 좀 오버를 하게 되는데요. 이 싸움 끝에 어떻게 됩니까? 우리 함께 어, 이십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 부하들이 그를 병거에서 내리게 하고 그의 버금 병거를 태워 예루살렘에 이른 후에 그가 죽으니 그의 조상들의 묘실에 장사되니라. 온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요시야를 슬퍼하고. 한마디로 지금 봤더니 어떻게 합니까? 죽었어요. 어이없게 어, 누군가 쏜 화살에 그것도 변장을 하고 나갔다가 어, 의미 없이 맞고 그 쏜 화살에 이, 어, 피를 흘려서 예루살렘 돌아오는 길에 어, 이 목숨을 잃게 되는, 이렇게 어, 한 개혁가, 종교개혁가이자 또 하나님의 뜻을 쫓은 선한 왕이 어, 이 참 뜬금없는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이 죽음은 결론적으로 많은 사람들의 슬픔과 애도를 어, 이 샀고요. 그리고 심지어 이십오 절에 보니까 예레미야라는 선지자까지 애가를 지어서 요시야의 죽음을 어, 참 슬퍼하고 아파했다. 이 모습까지 증거가 됩니다. 어, 자, 그렇다면은 이제 한번 질문을 해보죠. 어, 하나님 좀 너무하신 거 아닌가? 그래도 이렇게 선한 왕이 없었는데, 이렇게 유월절을 잘 완수하고 산당을 없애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길을 어, 걸은 사람이 없었는데, 하나님 너무 너무하신 거 아닌가? 좀 이렇게까지 데려가실 필요가 있었을까? 뭐 이런 고민을 하는 거죠. 이 얘기가 이제 뭐하고 똑같냐면 뭐 이런 거예요. 우리가 봤을 때 어떤 주변 분 중에 굉장히 좀 믿음이 신실하시고 또 굉장히 열심히 주를 어, 믿고 또 교회를 잘 섬기는 분이 있다고 한번 쳐봅시다. 그런데 그분이 너무 빨리 가신 거예요. 너무 빨리 가셨어요. 그래서 그분의 장례식에 모여서 사람들이 다 같이 하는 말이, 아, 너무 아깝다고, 어떻게 그렇게 갑자기 돌아가실 수 있냐고 이러면서 애도를 했다고 칩시다. 근데 그때 어, 꼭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한 분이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해서 데려가셨다고요? 하나님이 사랑해서 <laughs> 데려가셨다고요. 맞죠? 사랑해서. 요시야도 사실 그런 편이에요. 예. 하나님께서 요시야에게 약속하시기를 너의 때에 어, 이러한 유다의 멸망을 보지 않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래서 실제로 요시야가 죽은 후에 어, 바로 유다가 거의 망합니다. 왕이 뭐 이 년 뭐 아니면 또 뭐 몇 개월 이렇게 채우지도 못하고 이리 끌려가고 저리 끌려가고 뭐 이리 침략받고 저리 침략받다가 망하게 되는데요. 어, 그런 의미에서 요시야의 모습을 보면 어떤 상황이냐면 요시야는 정말 운명이 다 해버린 나라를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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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정말 힘을 내서 가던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한 한 사람의 영향력으로 어, 멸망 직전의 나라가 그나마 어, 삼십 년을 버텨서 어, 이 그 나라의 운명이 이게 좀 연장이 되었던 것이죠. 하지만 어떤 의미에서 보면 어떻게 해요? 어, 이미 백성들의 마음과 또 이미 지도자들의 마음은 돌이킬 수 없는 수준까지 이르렀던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의 영향력임과 동시에 한 사람의 한계를 우리가 이 요시야에게서 보게 되는데요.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이 요시야의 충성을 보시고 하나님을 향한 헌신을 보시고 이스라엘을 그의 사는 동안 지키셨으며 뿐만 아니라 요시야의 삶을 헛되게 하지는 않으셨다. 그래서 이런 요시야의 이 끝이 어, 유, 어, 이 유다 왕 중에 가장 안정적으로 또 가장 명예롭게 죽은 마지막이 되었어요. 우리 함께, 어, 우리 함께, 예, 우리 이십육 절의 말씀을 읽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요시야의 남은 사적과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행한 모든 선한 일과, 여기 선한 일이라는 것은 헤세드를 의미하거든요.
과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모든 선한 일과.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의 하나님을 향한 변함없는 사랑을 보셨다. 그리고 이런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준 요시야를 통하여서 유대의 마지막 희망의 불길을 남겨놓으셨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 통해서 여러분들 무엇을 느끼셨나요? 어, 비록 요시야가 잘못된 계산으로 어, 전쟁에 휘말려 죽기는 했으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실수마저도 사용하셔서 한 인생을 주님 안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은혜를 보여주셨고, 뿐만 아니라 요시야 한 사람의 인생의 모습을 모델로 하여서 이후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포로 귀환민들에게 앞으로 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좌표를 보이셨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 사람의 힘, 한 사람의 한계, 하지만 그를 통해서 남겨놓으신 한 사람의 희망을 여러분, 하나님의 희망을 바라보시고 오늘 하루도 이 어려운 코로나 정국을 주님께 나아감으로 헤세드 하심으로 주님을 향해서 변함없는 사랑을 마음에 품으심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